안녕하십니까, 라이, 라이온킹 사자입니다. 자, 이번에 자 마구마구 이천이십일 구단별 최강자 삼성편 삼성 최강자 여섯 번째. 자, 이때까지 첫 번째는 돈팬님이고, 그 다음에 보리님하고 십삼위님, 그 다음에 해운대 사자, 그 다음에 마구의 아프, 아프지마님 하고 이제 여섯 번째 소개하겠습니다. 삼성 최강자. 아마도 이게 이제는 이제는 더 이상 삼성 최강자를 어 이제는 소개를 안 한 것 같아요. 이제 완결편이 온 것 같아요. 어 이분은 음 제가 소개를 안 하는데, 이분은 지금 현재 일 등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분 실력자이기 때문에 이제 이분을 삼성 최강자 여섯 번째로 넣으라고 합니다. 웬만하면 제가 안 넣으라 했어요. 근데 이분 지금 현재 실시간 게임에 일 등을 달리고 있고, 일본 실력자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섯 번째 이분을 넣으라 하고 합니다. 그, 그러면 이제 삼성은 이제 더 이상 최강자가 없다고 보면 될 거예요. 이제 이분이 여섯 번째면 이 삼성의 마지막 이제 들어갈 자가 없다고 보면 돼요. 현재 삼성 최강자가 더 이상은 아, 안 나올 것 같아요. 배출이 이게 마지막 여섯 번째 될 것 같습니다. 삼성 최강자. 일단은 이게 개인적 생각이에요. 저, 저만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제 일곱 번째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일곱 번째는 진짜 진짜 신급 정도 아니면 웬만하면 삼성은 여기서 이제 마, 마무리 단계가 온 것 같아요. 더 이상 삼성 최강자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어, 마구가 이제 일 년 동안 했지만 그렇습니다. 자, 드디어 소개를 하겠습니다. 삼성 최강자. 자, 현재 일 등 예, 판타스티님이 예, 최강자를 여섯 번째 예, 소개해드립니다. 자, 웬만하면 저는, 저는 이분을 소개 안 하려고 했는데, 이분이 예전에 해초리 팸에 있을 때 아기사자로 삼성에서 제일 잘했습니다. 그 해초리 팸의 대표 에이스급이었는데, 지금 판, 닉네임을 판타스티로 바꾸시고, 그 다음에 어, 클럽을 보니까 어, 도도새 클럽에 들어가셨네요. 어른님이 있는 클럽에 들어가셔가 좋은, 좋은 클럽에 들어가셨습니다. 아, 이분 실력자예요. 일분은 삼성의, 어, 삼성 최강자 중에 거의 실력자 속았기 때문에 제가 인정한 사람은 몇 명 안됩니다. 어, 해운대 사자나 뭐 보리님이나 십삼이님이나 뭐 마구의 아프지님만 많습니다. 그 중에 여섯 번째 어, 판타스티가 됐습니다. 저도 남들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이분을 넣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실시간 게임 일 등을 달리고 있고 날짜는 구월 십구일입니다. 십구일. 예, 충분히 이분을 넣었습니다. 이젠 더 이상 예, 삼성 최강자가 일곱 번째는 안 나올 것 같다고 아마도 이번에 마지막 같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판타스틱 구경해 보시죠. 실시간 싱글 탑 오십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수를 보면 중교수 십육 박현민을 쓰고, 그 다음에 좌익수를 공이 김인권을 쓰고, 팔십삼 장효준은 무조건 저거는 필수입니다. 우익수 홀더카드 이거 무조건 쓰고, 그 다음에 유격수는 구사 이종범이고요. 그 다음에 이루수는 팔십팔 김성래를 쓰네요. 김성래 쓰고, 그 다음에 음, 십사 김상수 쓰고, 구구 이수엽은 제가 능력치를 안 봐가 잘 모르겠습니다. 팔십칠 이만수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의 파워 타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도 일 박석민 넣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일 박석민 넣었고요. 일단은 음, 되게 완성도는 높아요. 거의 삼성의 그 끝판왕이나 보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팔 호 김시진을 쓰시고 선발, 구구 임창용, 공이 노장진, 그 다음에 팔 호 공영호, 팔사 황금보, 일 호 안지만, 공구 공여, 공육 오승환, 구육 박준시. 완벽합니다. 이 삼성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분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덱이 너무 잘 짰어요. 완벽합니다. 야, 이제 판타스님이 삼성생활 여섯 번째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일곱 번째 아니고 이제는 구단별의 최강자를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구단별 최강자 일 탄이 마무리된 것 같아요. 이제는 일곱 번째는 안 나온 것 같고 여기서 삼성편을 완결했습니다. 만약에 어, 시간이 지나가 삼성에 잘하는 분이 있다면 포함시키지만 웬만하면 여기서 제가 완결시킬게요. 더 이상은 삼성 최강자는 안 나온다고 봅니다. 이 분, 이 분에서 끝, 끝난다 보면 됩니다. 나중에 차후에 잘하는 분이 있으면 그때는 추가 넣겠습니다. 그리고 삼성 최강자의 여섯 번째고, 총합 제가 소개, 소개를 했을 때 최강자는 열세 번째 겁니다. 어, 저, 정확하게 저도 제가 다 기억하고 있으면 모르겠지만 저도 최강자 소개를 다 기억 못해요. 열두, 열두 번째 소개인데 이, 이분과 포함하면 열세 번째인가 그 정도입니다. 일단은 제가, 음, 일단 확인해 봐야 하기 때문에 아마도 열세 번째 겁니다. 제가 이때까지 소개한 거 보시면. 그럼 일단은 삼성은 마무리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유튜브 올라올 거는, 음, 어, 다음 주 토요일날 아홉 시인가 어, 전, 저녁 열 시인가 이제 우리 클럽, 클립 클럽에, 어, 내, 내전합니다. 어, 토, 음, 많이 참가하면 다이다시 하거나 듀오 하거나 아니면 일 대일 하거나 그, 그거를 유튜브 올릴 겁니다. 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뭐 추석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